요즘 교회 대청소 막 그냥 창고에 있는 거 다 끄집어내서 버릴 거 버리고 막 좀 했더니 목이 좀 이렇게 흉도가 돈 것 같아요. 코로나인가 하고 코로나 검사도 아침 저녁 했는데 다 음성 나오고 다른 데는 이상이 없어서 너무 좀 무리했다, 몸살 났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목이 좀 안 좋습니다. 어, 제가 교육전도사 때 영등포의 영혼교회라는 데서 교육전도사 오 학년, 육 학년 소년부를 할 때 한 번은 부목사님이 새로 오셨어요. 해가 바뀌어서. 그때 우리 허남기 담임 목사님 때. 그런데 그 새로 오신 목사님은 포항에서 오셨는데, 포항에서 어느 교회에 있다 오셨는데 소리를 못 내서요. 목사님이 찬송가하고 설교하고 기도하려면 소리를 내야 되는데 그분이 건강했던 분이 포항 가서 그 포항제철 쇳가루 날리는 동네에서 몇 년 부목사다가 목을 상하셔가지고 그래서 그 목사님이 소리를 못 내게 됐어요. 목이 잘못돼가지고. 그래서 목소리를 못 내는 목사를 어느 교회에서 데려가겠어요. 부목사건 뭐 담임 목사건. 그래서 갈 데가 없어지니까 우리 하남기 목사님이 참 인품이 좋으신 분이라, 그래 목사 와서 음, 입을 안 쓰고 그냥 글 쓰는 건 할 수 있을 테니까 와서 성경 공부 교재나 만들고 구역, 구역 공과나 만들고 그렇게 그런 일이나 하세. 행정, 행정 같은 걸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목사님이 저희 그 교회에 오셔서 소리는 못 내지만 뭐 글 쓰는 건 할 수 있으니까 컴퓨터는 만들 수 있으니까 뭐 교재도 만들고 행정 같은 거 하고 그렇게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목소리가 목이 아프면은 그 목사님 생각이 나요. 아, 그래서 아, 참 하나님이 또 그렇게 어, 사용하시는구나 그때 제가 생각했는데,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읽었습니다. 사울왕이 그 <clears throat> 마지막 죽는 직전 날 있었던 일인데요. 이제 내일 블레셋과 전쟁을 결전을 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궁금한 거예요. 내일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사람이 권력이 있고 돈이 있으면 더 불안하고 더 두렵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하는 말이. 그래서 점쟁이를 더 많이 찾는데요. 뭐 여당, 야당, 국회의원들 치고 점집 안 다니는 사람 없다고 하잖아요. 네, 명함 속에 다 용하다는 점집 명함 다 넣고 다닌다고 하잖아요. 그게 그냥 나온 소리가 아니고 사람이 그 권력도 많고 돈도 많을수록 더 불안하고 미래가 염려가 돼서 그렇게 뭐 도사도 찾고 점쟁이도 찾는다고 하는데, 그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나라도 다 마찬가지예요. 백악관의 안주인들 치고 신접한 사람을 어, 이렇게 가까이 하지 않은 사람이 없다는 그런 이야기도 제가 예전에 보니까 책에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사울이 그랬던 거예요. 내일 전쟁이 벌어지는데 너무 불안하니까 나름대로 하나님한테 좀 알려달라고 애를 썼어요. 그래서 오늘 어, 말씀을 보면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고 꿈, 우림, 선지자로 이렇게 나름대로 하나님 뜻을 찾았지만 얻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가 그 다음에는 이제 할 수 없어서 신접한 여인, 쉽게 말하면 무당을 찾는, 무당을 이제 여기서 무당은 우리나라 무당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무당이니까 하나님, 하나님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무당으로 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울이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둠밈으로도 선지자로도 응답을 못 받아서 할 수 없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신접한 여인에게 사무엘 선지자, 죽은 사무엘 선지자를 불러주세요 해서 사무엘 선지자가 나타나서 영으로 나타나서 너는 내일 이맘때쯤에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너 내일 너 자식들 아들들하고 다 죽어서 내가 이렇게 죽어서 영으로 있는 것처럼 너도 그렇게 될 것이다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이 아주 기절하듯이 충격받아가지고 쓰러져서 어, 일어나질 못하니까 같이 갔던 신하들하고 그 신접한 여인이 어, 일으켜 세워서 먹을 걸 먹이고 기력을 보충시켜서 돌아갔다, 이런 말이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가까이 아는 사람은 그거를 활용하지 못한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여기 나오는 꿈, 성경 보면 꿈이 얼마나 많이 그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는 수단으로 나와요. 창세기부터 뭐 요셉의 꿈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꿈 이야기가 숱하게 나오잖아요. 저는 꿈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믿어요. 그래서 꿈 일기를 꼭 써요. 얼마 전에 제가 작년 일 년 전에, 딱 일 년 전에 꿈속에서 우리 아들하고 제가 중랑천에서 이렇게 막 갑자기 물이 불어서 우리 막내 어, 노아야 노아야 하다가 뭐 그런 꿈 꿨던 거 다 기록했던 거 읽어주니까 아들이 되게 좋아하던데, 꿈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중요한 통로고, 우림과 둠밈이란 거는 제비뽑기 같은 거예요. 제비뽑기. 그래서 우림과 둠밈은 뭐 그게 어떤 건지 아직 형체가 나타나지 뭐 이렇게 고고학적으로 발굴된 건 없지만 나름대로 어떻게 사용됐는지는 알아요. 뭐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기드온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할 때 양털을 맨 땅, 마른 땅에다 놓고 하나님 내일 아침에 양털만 이슬이 내리고 옆에 땅은 메마르게 해주십시오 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고, 하나님 내가 한 번만 더 묻겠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양털은 뽀송뽀송하고 옆에 땅들은 다 젖게 해주십시오 했더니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하나님한테 제비뽑기 하듯이 하나님 내가 이 길로 가야 됩니까? 저 길로 가야 됩니까? 내가 이 회사에 취직해야 됩니까? 저 회사에 취직해야 됩니까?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인생의 어떤 설, 선택을 할 때 그렇게 하나님께 구해서 하나님이 어떤 이렇게 사인을 주셔가지고 가도록 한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리고 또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거는 뭐 구약시대처럼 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믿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내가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뭔가 이렇게 결정을 해야 되는데 에, 장애가 결정장애처럼 이렇게 판단이 안 설 때에 누군가가 지나가면서 툭 한마디 던진 말이 내 마음속에 그냥 탁 꽂혀가지고 아 그렇구나 하고 깨달음을 얻어서 일로 가야지 하고 이렇게 에, 선택할 수 있는, 결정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계기를 주면 그게 바로 어, 선지자란 말이 다른 말이 아니고 대언자거든요. 대언자. 나비라는 말이 원래 대신해서 말한다는 거니까 하나님의 말을 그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나에게 대신 전해줘서 내가 그 판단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면 그게 뭐 선지자예요. 꼭 뭐 구약처럼 뭐 다 폼 잡고 나타나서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그래서 어쨌든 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까 뭔가 뜻을 자꾸 이렇게 보여주시려고 하는데 문제는 우리가 그 뜻을 캐치할 만한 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사울왕이 바로 그런 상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걸 잘 이렇게 깨달을 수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고 있어야만, 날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있어야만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을 잘 할 수가 있는 것인데, 아, 그렇지 않으면은 어렵죠. 예, 일주일에 백육십팔 시간 중에 주일 예배에 한번 삐끔 나오고, 요즘은 또 그것도 교회에 나오기 싫어서 스마트폰 열고 그냥 다른 교회 뭐 이 교회 저 교회 떠돌다가 한 예배 이렇게 예배 보고 눈으로 보고 시청하고 말 그대로, 그리고 나서 나 기독교인이야, 나 하나님 믿어 하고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날마다 했던 시간 날 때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하나님과 영적으로 이렇게 통해 있을 때 그런 이런 방법들이 우리에게도 적용이 돼가지고 하나님 뜻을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새벽 이렇게 이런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을 찾는데 하나님과 여러분이 소통을 잘 하셔가지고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어떨 때는 꿈으로도 말씀해 주시고, 어떨 때는 우림과 둠밈으로도 말씀해 주시고, 어떨 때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해 주실 때에 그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잘 깨닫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